할렐루야. 제가 시 하나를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예, 여러분이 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이런 시예요. 죽음이 뭡니까? 죽음은 마침표가 아닙니다. 죽음은 영원한 쉼표예요. 남은 자들에게는 끝없는 무름, 물음표죠. 그리고 의미 하나 땅 위에 떨어집니다. 어떻게 사느냐 하는 따옴표 하나. 이제 내게 남겨진 일이란 부끄러움 없이 당신을 해후할 느낌표만 남았습니다. 여러분 어디선가 들어보셨나요? 예, 신촌 성결교회 김소엽 권사님의 시예요. 이 권사님은 참 신앙적인 그리고 상당히 깊이 생각하게 하는 시를 많이 쓰신 분이고, 그 한국 여기저기에 이분의 시가 그냥 비문으로 이렇게 비석에다가 많이 새겨져 있을 정도로 많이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시인인데, 남편이 돌아가신 다음에 그 허탈한 마음, 그러나 우리는 하늘나라에서 다시 만날 것이다 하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이 시를 썼다 그럽니다. 우리가 이 글을 쓸 때에 문장 부호들이 있잖아요. 물음표가 있고 쉼표가 있고 따옴표가 있고 느낌표가 있고 뭐 줄임표가 있고 뭐 많이 있는데, 이런 문장 부호를 이제 사용을 해가지고 우리 인생을 노래한 그런 시입니다. 그러니까 죽음이 뭐라 그래요? 죽음은 마침표가 아닙니다. 이 시의 제목이 그래요. 그러니까 죽음이 마침표 끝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나도 죽음을 맞이할 것이고 천국에서 기쁨으로 남편을 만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우리 죽음은 마침표가 아니라 느낌표다. 이 느낌표를 다른 말로는 감탄사라고 하잖아요. 하, 이게 놀라운 예, 그런 감탄사다. 그랬어요. 자, 예수님께서는 죽음을 잔다 이렇게 표현을 하셨어요. 자는 게 뭡니까? 자는 건 끝이 아니라 쉬는 겁니다. 안식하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는데 절대적으로 필요한 게 잠이잖아요. 수면이 부족하면 모든 병의 근원이 되듯이 죽음이라는 게는 끝이 아니라 자는 것, 쉬는 것이다. 그래서 마침표가 아니라 쉼표다. 이분이 그렇게 노래를 한 겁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 아니, 어떻게 죽었는데 잔다 그러지? 그런데 이해하게 됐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망권세 깨치시고 다시 일어나셨기 때문에 부활하셨을 때에 아하, 죽음이 결국은 쉼표로구나.
그리스도인들에게 죽음은 마침표가 아니고 뭐예요? 기분 좋은 쉼표다 하는 겁니다. 자, 사람들은 끊임없이 질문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 많은 질문들. 여러분, 이 세상에 뭐 얼마나 질문들이 많아요. 우리가 학교 다니면서 시험 볼 때 그게 다 질문이잖아요. 거기다 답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답을 다 정확하게 알아맞힐 수가 있습니까? 그 많은 질문에 우리가 정답만을 다 맞춰낼 수는 없는데 그냥 물음표는 물음표대로 그 question mark 그대로 가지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평생을 질문하면서 살아가지만은 완전한 해답을 얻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그 누구도 인생의 물음표에 대해서 다 답을 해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다른 것은 다 해답을 못 얻었다 할지라도 이 물음표에 대한 대답은 우리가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게 뭐냐면 죽음에 대한, 그리고 죽음 이후에 대한 물음표입니다. 죽음에 대한 물음표에 대한 답을 모르고 인생을 마감하는 사람이 많이 있죠. 그리고 잘못된 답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죽음이 마침표다, 그렇게 생각해요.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렇죠. 죽으면 끝이다. 여러분, 죽음이 끝이 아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 우리 주님께서는 그것을 실천적으로 보여주셨어요. 그러니까 사람은 살아서는 죽음을 경험해 볼 수 없고 또 죽음 이후를 살아본 사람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내가 사후에 뭐 어디 갔다 왔다, 뭐 그래서 다시 돌아왔다 많은 얘기를 해도 별로 실감이 안 나요. 내가 체험해보지 않았고 내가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이 물음표에 대한 진정한 해답을 주는 분은 하나님. 하나님밖에는 완전한 답을 주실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을 해주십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죽음이라는 것은 마침표가 아니다. 하나님 나라를 향한 쉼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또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증명해 주셨어요. 죽음은 마침표가 아니다. 죽음은 뭐예요? 쉼표다. 많은 사람들이 자동차 보험을 듭니다. 사고가 생길 때 보장을 받기 위해서죠. 그러니까 사고가 생길 수도 있고 생명이 정말 위협을 받을 수도 있는데, 그러나 사고가 반드시 생긴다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보험도 평생, 우리 김한희 권사님 같은 분은 티켓 한 장 없는 분인데 보험회사가 뭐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분만 고객으로 가지고 있으면 그 보험회사는 괜찮은 장사하는 거죠. 근데 이게 뭐 사고가 안 생긴다 그래가지고 또 안 생길 거라 그래가지고 보험을 안 드는 그런 사람은 없어요. 우리가 자동차를 사면 어쨌든지 보험부터 들어야 되고, 보험 안 들면 우리가 운행하기가 겁이 납니다. 그러니까 만일에 대비해서 드는 게 보험이잖아요. 여러분이 죽음이라고 하는 게 이게 우리가 죽을 수도 있고 안 죽을 수도 있는 게 아니잖아요. 죽음이라는 것만큼 명확한 게 없어요. 반드시 죽습니다. 죽음의 확률은 백 퍼센트예요. 반드시 닥쳐옵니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대비하지 않아. 참 이상하죠? 분명히 죽을 건데 말이에요. <laughs> 여러분 여기서 예? 한 육칠십 년 후에 여기 남아있을 분 얼마나 있을까요? 우리는 다 가는 인생이에요. 그런데 육신의 장례만 대비합니다. 육신의 장례식은 대비하고요. 또 남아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든지 내가 죽고 난 다음에 조금이라도 도움을 줘야 되겠다, 유산을 남겨줘야 되겠다, 경제적인 준비는 많이 해두지만은 정작 나의 내세 문제는 빠져 있어요. 내 영혼이 어떻게 될지 여기 대해서 그냥 막연하게 생각을 하고 뭐 확실하게 준비해 놓지 않는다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죽음 이후에 심판이냐 아니면 영원한 구원의 역사냐, 천국이냐 지옥이냐, 굉장히 중요한 운명이에요. 그런 운명이 결정될 텐데 여기에 대해서 그렇게 시리어스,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여러분, 남의 일이 아닙니다. 나 자신의 일이에요. 그런데 참 무사, 무심하게 살아가요. 참 이상하죠? 여러분, 죽음 준비를 하셨습니까? 이 준비를 해둔 사람이 인생을 잘 사는 사람이에요. 나는 죽음을 준비한다. 참 이렇게 생소하게 들리는 얘기지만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 세상에서 성공을 했다 하고 아무리 호사를 한다 할지라도 천국 갈 준비가 없다. 천국을 못 간다. 그러면 그 인생은 너무나 무의미하고 헛된 삶을 사는 거예요. 아름다운 임종을 하는 사람은 오늘 여기 김소엽 시인이 뭐라 했냐면 느낌표로 산 사람이에요. 그 인생은 느낌표. 우리가 지난주에 우리 생각했지만은 감탄사예요. 감탄하면서 감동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느낌표. 느낌표가 내 인생에 있어서 많이 준비되었다 그러면 너무나 아름다운 삶이에요.
자, 오늘 본문 말씀은 그 야곱의 장래에 대한, 야곱의 마지막 임종에 대한 그런 기사입니다. 야곱은 참 약삭 빠른 사람이었고 아주 좀 교활하기까지 한 사람이잖아요. 고집도 세고. 그런데 이 야곱은 임종이 참 아름다웠어요. 마지막 죽음을 잘 죽었어요. 오늘 김소엽 시인의 표현을 빌면은 아주 느낌표로 끝나는 사람이에요. 죽은 줄로만 알았던 아들 요셉이 아니 애굽에서 총리 대신으로 일하고 있다는 거예요. 총리 대신이라. 그게 바로 나의 아들이라 이거예요. 야, 놀랐어요. 그래서 이민을 했습니다. 애굽으로 이민을 결행했어요. 세월이 흘렀어요. 이제 애굽에서 임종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자, 왕에게 총애받는 실세 총리. 그 실세 총리의 아버지니까 참 여기 장례식 하는 이런 과정이 쭉 설명됐는데, 이 야곱의 죽음에 대해서 성경은 이 창세기 마지막 부분 많이 기사를 할애하고 있습니다. 근데 야곱의 장례식이 얼마나 호화로운지 놀라울 정도죠. 여러분, 이 장례 문화에 대해서는 이집트만큼 발달된 데가 없잖아요. 지금도 그 피라미드 몇천 년 전에 피라미드, 그 미라들이 아주 쌩쌩하게 말이죠. 지금 뭐 몇 년 전에 죽은 사람 모습처럼 그렇게 보존이 잘 돼 있고 그렇게 화려하게 장례식을 거행을 했습니다. 근데 그 고대 이집트 장례법에 따라서 그 야곱이 왕족들이나 누리는 그런 정말 굉장한 으리으리한 호화스러운 장례 예식을 이제 맡게 되었다는 거죠. 자, 국장이 선포됐습니다. 총리 대신의 아버지니까, 나라를 살린 총리 대신의 아버지. 그러니까 모든 백성들이 곡을 하면서 말이죠. 그리고 사십 일 동안 이 야곱의 시신을 미라로 만들었어요. 온 백성들이 칠십 일 동안 애도했습니다. 그리고 이 행렬이 대단했어요. 자, 여러분, 이런 경우에 세상에서는 뭐라 그럽니까? 이런 죽음을 호상이라 그래요. 호상. 여러분, 자식들도 말이요, 얼마나 많아요? 열두 지파, 열두 명의 지파. 참, 오늘날 야곱이 이렇게 참 자식들을 많이 낳았으면은 나라에서 훈장을 줄 건데 말이죠. 요즘 왜 이렇게 출산율이 저조한지. 자, 열두 자녀들을 두고 열두 지파들. 그리고 얼마나 참 아름다운, 얼마나 행복한 그런 인생 마감을 했는지 말이에요. 그러니까 호상입니다.
그런데 이게 진짜 호상이냐? 이렇게 해서 호상은 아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기준이 달라요. 자, 야곱이 총리 아들 덕에 호강하다가 죽어서 아주 호사스런 그런 장례식을 치렀다. 그러니까 호상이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고 하면 누가복음 십육 장에 나오는 부자의 죽음이야말로 호상이라 해야 돼요. 부자는 돈이 많은 사람이죠. 근데 이 거지 나사로는 아주 가난한 사람, 그 부자의 집 앞에 그 현관문 앞에서 구걸하면서 살던 이 나사로. 부자도 죽었고 나사로도 죽었어요. 그런데 호의호식하다 죽은 부자, 아주 호화롭게 장례식을 치렀겠죠? 그러니까 이 호상이다. 세상에서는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성경에서는 no, 천만의 말씀이다. 거지 나사로는 가난하게, 여러분 병중에 살다가 죽었어요. 가난하게 살다가 죽었어요. 그러니까 장례식 제대로 뭐 이렇게 치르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면 악상입니까? 부자는 호상이고 나사로는 악상이에요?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오히려 부자의 죽음이 악상이고 나사로의 죽음이 호상이다. 왜 그렇습니까? 인생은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내세로 이어지는 거예요. 나사로는 천국에 들어가고 부자는 지옥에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부자가 갈증으로 그, 그, 그 지옥불에 견딜 수가 없어가지고 내 이 혓바닥에다가 물 한 방울만 주십시오. 물 한 방울만 떨어뜨려 주십시오. 아브라함이여, 아브라함이여, 저 나사로를 시켜서 내 혓바닥에다 물 한 방울만 좀 떨어뜨려 주십시오. 여러분, 부자의 죽음이 호상입니까? 나사로는 이 세상에서는 비참하게 살았고 그렇게 죽었는지 몰라도 하늘나라에서 신령한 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현세의 기준으로 보면 부자의 인생이 좋아 보이지만은 현세뿐만 아니라 내세까지 다 통틀어서 보면 그렇지 않다는 거죠. 나사로의 인생이 훨씬 더 나은 거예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좀 힘들게 좀 어렵게 산들 영원한 내세를 소유한다 그러면 그게 더 아름다운 것이죠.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개관사정. 무슨 말이죠? 우리 삶이라고 하는 것은 관뚜껑을 닫은 다음에라야 평가할 수 있다. 그 사람의 인생에 대해서는 관뚜껑을 닫기 전에는 말하지 말아라고요. 관뚜껑을 닫은 다음에. 그러니까 한 사람의 인생을 평가하는 기준은 죽음 이후라 해야 된다.
죽기 전에는 쉽게 평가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잘 죽어야 돼요. 그런 점에서 잘 죽어야 된다. 요즘에 well dying이라고 하는 말이 많이 유행하고 있는데, 그런데 잘 죽으려면 잘 살아야 돼요. Well living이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well living 해야 well dying도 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야곱처럼 남은 인생을 감탄하면서 느낌표로 살다가 아, 하나님의 주신 이 아름다운 세상, 하나님의 주신 이 생명, 정말 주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야지, 이렇게 느낌표로 살다가 여러분의 인생을 마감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를 구체적으로 실천하려면 어떻게 될까? 여러분, 구원의 문제가 해결돼요. 그리고 평안히 천국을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느낌표로 끝나는 인생이 되려면 우리가 구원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거죠. 구원을 얻고 평안히 천국에 들어갈 수 있어야 됩니다. 야곱을 보십시오. 임종에 가까워지니까요, 자식들을 다 불러요. 그리고 자녀들 하나하나 다 머리에다 손을 얹고 복을 빌어줍니다. 마지막에 뭐라 그래요? 자, 중요한 포인트예요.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구 절에 야곱이 자녀들에게 뭐라고 유언을 남기는 거니? 나를 헷사람 헤브론의 밭에 있는 우리 굴에 우리 선조와 함께 장사하라. 여러분, 이제 그 자녀들에게 내가 죽으면 나는 난 그건 난 모른다. 니네들이 알아서 해라. 어, 이거는 굉장히 무책임한 말이에요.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장지라든지 모든 걸 다 준비를 하는 것이 참으로 현명한 거지. 자신의 유해를 뭐라고요? 가나안 땅으로 운구해서 그 아브라함 우리 조상들이 묻힌 그 땅 막벨라 굴에 거기다가 나를 안장해라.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에 큰 전쟁이 터졌어요. 예전 전쟁하고 좀 양상이 다르다 그러잖아요. 하마스, 뭐 헤즈볼라, 뭐 우리에게 생소했던 이름들이 아주 친숙하게 들어올 정도로 지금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 이스라엘 나라, 여러분, 이삭의 후예들 이스라엘과 이스마엘의 후손들, 이슬람들과 정말 형제들인데 말이죠. 저렇게 치열하게 그 후손들이 싸우고 있어요. 그 아브라함이 남긴 그 땅, 그 땅을 그냥 뺏고 뺏기고 말이죠. 그걸 다시 탈환하기 위해서 정말 이 마지막 우리 말세에는 이스라엘에서 아마겟돈 전쟁이 일어난다고 하잖아요. 지금 우리는 이 말세의 징조들을 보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자, 지금 야곱이 애굽에 좋은 땅 많은데 말이죠. 좋은 장지, 그 장례 문화가 얼마나 발달했어요. 그 기름진 땅, 거기서 묻히면 좋겠는데 굳이 가나안 땅으로 나를 운구해다가 내가 죽거들랑 거기다 묻어라. 왜냐? 아브라함을 위시해서 이삭, 그리고 우리 조상들이 거기에 안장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야곱은 단순히 그저 조상의 묘에 묻히고 싶다, 그런 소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저 천국을 사모하는, 너희들이 지금 이 애굽 땅에서 참 번창하고 말이죠. 그리고 지금 총리 되신 이 요셉의 영, 이 후광에 의해서 지금 잘 살고 번영하는 것 같지만은 고향을 잊어서는 안 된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땅을 기억하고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소망하며 살아야 된다. 후손들은 다 그렇게 살기를 야곱은 소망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야곱이 운명한 후에 조상들이 들어간 천국에 들어갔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삼십삼 절, 야곱이 아들들에게 명하기를 마치고 그 발을 침상에 모으고 숨을 거두니 그의 백성에게로 돌아갔더라. 그 백성에게로 돌아갔다는 말은 하나님 나라로 갔다는 얘기죠. 자, 우리 느낌표로 인생을 끝내려면 어떻게 살아야 되냐? 우리가 성화되어야 된다. 오늘 본문에 이 야곱의 임종 모습이 잘 묘사되어 있어요. 야곱이 어떻게 죽었는지 말이죠. 아주 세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이것을 신약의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설명을 해요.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러니까 열두 아들이 있지만은 특별히 요셉, 우리 가문을 살린 이 요셉, 그 요셉에게 두 아들, 두 아들을 특별히 축복했어요. 그 집, <clears throat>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여러분 어떻습니까? 야곱은 욕심도 많고 고집스러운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오랜 세월을 거치면서 그의 인격이 많이 다듬어지고 형상이 깎이고 성화됐어요. 아주 인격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화됐어요. 옛날 이전의 야곱이 아닙니다. 그 형한테 아주 야비하게, 예, 그 장자의 권리를 말이죠. 그 팥죽 하나에 이제 그 내기를 해가지고 뺏고 말이죠 하는 그런 야곱이 아니에요. 지금은 아주 성화된 모습, 넉넉한 모습.
여러분, 결혼식을 앞두고 어떻습니까? 결혼식을 앞두고. 저는 저의 집사람을 잊을 수가 없어요. 집사람이 이제 결혼식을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만났더니 여기에 막 좀 이렇게 뭐가 벗겨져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첫날 밤을 잘 보이려고 깨끗하게 때를 밀다가 여기 벗겨졌더라고. 그렇게 단장을 했어요. 얼마나 예쁜지. 여러분, 지금 우리 집사람의 모습을 상상하면 안 돼요. 제가 아주 천사와 같은 여인과 제가 결혼했는데, 결혼식을 앞두고 사람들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모습으로 단장하잖아요. 여러분들 시집 갈 때 어떻겠어요? <laughs> 우리 남자들도 그냥 참, 예, 최고로 멋, 멋진 그런 이발을 하고 말이죠. 예, 포마드도 제일 좋은 포마드 바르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으면 죄사함 받고 의인이 됩니다. 그리고 천국 백성이 되는데, 그러나 그건 법적인 신분이에요. 그 신분을 취득한 후에는 우리가 변화됩니다. 변화돼야 돼요. 그 신분에 합당한 모습으로 변화돼야 돼요. 그 과정을 성화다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그 성화 과정을 차근차근 잘 이루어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빌립보서 보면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만 아니라 더욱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있든 없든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서 복종하는 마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구원을 이루라 그랬어요. 여러분, 구원을 이루고 천국을 소유하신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느낌표를 가지고 느낌표 인생을 살고 느낌표로 끝나는 인생이 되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완수하고 천국에 들어가야 됩니다. 야곱은 믿음의 족장으로서 사명을 잘 감당을 했어요. 그리고 임종을 맞이했어요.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팔 절, 이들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여러분, 자녀들에게 그 죽음, 임종 가까운데 그 기력이 하나도 없는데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녀들에게 일일이 일일이 축복을 하고, 뭐 눈을 감고 그냥 스스로 가고 싶은데 그래도 힘을 내서 축복을 해주고, 곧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해 주었다. 오늘 성경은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후손들의 신앙, 후손들의 믿음을 위해서 걱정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준비해 주는 거예요.
일일이 기도하고 축복해줘. 그리고 열두 지파, 이제 열두 아들들이 믿음의 조상이 되고 열두 지파가 되잖아요. 그런 이스라엘의 기초를 놓은 사람이에요. 흔히 자식들 결혼을 시키지 못한 채 세상을 떠나면 속상해요. 아, 저거, 저거 좀 결혼시켜놓고 죽어야 되는데 그냥 마음이 아프잖아요. 그런데 그건 걱정할 필요 없어요. 때가 되면 자식들은 알아서 다 가요. 그런 거. 그러면 너무 걱정할 필요 없어요. 섭섭하지만 물론 다 이렇게 장가 보내고 또 시집 보내고 이렇게 하면 좋지만 그렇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거 너무 섭섭해할 필요 없어요. 자기가 갈 길 다 자기가 가거든요. 그런데 신앙을 전수해 주지 못했어요. 믿음을 바로 심어주지 못했어요. 그거는 큰일이에요. 진짜 문제입니다. 내 자식들 그리고 손자들까지 전도해서 구원하는 것이 나의 사명이에요. 믿음의 가문을 이루는 것, 그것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 일입니까? 미국의 케네디 대통령이 암살되었을 때에 충격에 빠진 기자가 기사를 다 작성하고 맨 마지막에 이런 글을 남겼어요. 당신, 다음은 당신 차례다. 다음은 당신 차례. 여러분, 이제 내 차례가 와요. 여러분, 언젠가 닥쳐올 죽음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죽음은 마침표가 아닙니다. 죽음은 영원한 쉼표, 그리고 남은 자들에게는 끝없는 물음표, 어떻게 사느냐고 하는 따옴표를 잘 해결하면서 부끄럼 없이 주님을 배울 느낌표를 소유하시기를 바랍니다. 야곱처럼 정말 아름다운 모습으로 인생 종착역에서 야, 이분은 정말 잘 살았다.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았다. 많은 이들이 감탄하는 그런 굵은 느낌표를 찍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 인생의 생사와 복을 주장하시는 주님 앞에 겸허하게 우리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성화하는 모습으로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가고, 그러다가 하늘나라에서 혼인잔치에 합당한 아름다운 저희들의 삶이 보장되고 준비되고, 그래서 이런 사실을 믿고 준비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